해봅시다.
ASL이네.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바른 리뷰입니다. 오늘은 휴대용 비누. 휴대용 비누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휴대용 비누의 용도가 뭐냐면, 이제 저희가 외출했을 때 딱 공공화장실 가보면 비누가 없을 때 많아요. 비누가 있어도 되게 공용으로 써서 위생이 안 좋잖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게 휴대용 비누.
디딘.
한번 제가 직접 해봐 체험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체험하러 가는 거야?
전체 모습입니다. 근데 진짜 되게 딱풀같이 생겼어요. 생긴 거는 이렇게 하면 뭐 위로 나오고 이렇게 하면 들어가고. 근데 진짜 딱풀이네. 그냥 딱풀같이 생긴 거네. 일단은 1단계 물을 묻힌다.
향은 어때요?
어? 향은 맡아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레몬? 라벤더? 약간 되게 좋은 향기 나요. 괜찮죠?
네.
그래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뽀득뽀득 소리 안 날 수 있는데 진짜 뽀득뽀득 나요.
오. 나요, 나요, 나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딱 잠그면 끝! 딱 깨끗하게. 네.
깔끔하네요.
오.
자, 이제 승주 씨가 비누로 이제 씻고 왔는데 소감이 어때요?
네.
간단하게.
되게 좋다. 확실히 간단하게 말하면 진짜 좋다. 이게 왜 좋은지 제가 설명하면, 진짜 아까도 말했듯이 공공장소에선 고체 비누가 되게 많은데 이거는 되게 위생적이면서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고 바를 때 이제 불편한 점은 조금 있는데 이렇게 쓱싹 해야 되니까 그거만 아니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1000원에 3개니까 엄청 오래 쓸 수 있죠.
맞아.
그쵸? 한 번 쓰는데 얼마 안 다는 것 같아요.
얼마 거죠? 333원.
와.
것 같아.
자, 그러면 저희는 더 다음에는 신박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Yes.
안녕.
Bye. 빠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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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라줘야겠다.
이거는 두 개 2,000원이니까 1등 빼고 두 명이 1,000원씩 내는 걸로.
괜찮다.
깔끔하죠? 가위바위보.
아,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왜 한 거야?
잠깐만.
1등 빼고 쳤지.
아, 맞아, 맞아.
아, 야, 그럼 제가 승주 씨한테 보면 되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카카오.
예! 이거 얻었다.
아, 이거 개꿀이야, 근데.